예수님께서 지금 전도여행을 마치시고 가버나움이라는 도시에 오셨습니다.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에워싸 밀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그 인파 속에서 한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. 그런데 이 여인은 12년 동안 혈루증이라는 병을 앓고 있었는데 놀랍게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즉시 혈류가 멈추게 됩니다. 여러분, 이 무리 중에 이 여인만 예수님을 만졌겠습니까? 많은 사람들이 자기 병도 낫게 해달라는 소원을 가지고 예수님 주변에 몰려들었지만 그날 치유받은 여인은 바로 이 여인입니다. 이 여인은 도대체 다른 사람과 어떤 차이점이 있었을까요? 이 여인의 만짐을 통해서, 주님의 터치를 통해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알려주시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. 먼저 우리 주님은 우리의 아픈 세월의 무게를 알고 계시는 주님이시다 알려주십니다. 이 여인이 12해를 혈루증으로 고생했다고 합니다. 그러다가 그 동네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문을 듣게 되었고, 그래서 이 무리에 편승하여 예수님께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이 여인이 지금 어디 서 있습니까? 예수님의 등 뒤에 서 있습니다. 아니, 고침을 받으려면 예수님 앞에 나와야지 왜 등 뒤에 가 있었을까요? 그것은 레위기의 율법 때문입니다. 유출병자는 나병과 같은 질병으로 분류가 되었습니다. 부정한 질병으로 여겨졌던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여인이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고 발각되면 큰 비난을 받게 되는 일입니다. 이 여인이 다른 사람들하고 달랐던 것은 무엇일까요? 간절함이 달랐다는 것입니다. 그동안 지난 세월 12년의 아픔의 세월은 다른 사람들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아픔이었고, 그 아픔으로 인하여 이 여인의 간절함은 더했던 것입니다. 우리가 그분을 만질 때, 우리가 그 예수님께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의 기도의 내용만 들으시는 게 아닙니다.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알고 계시며 우리가 겪었던 아픔의 크기와 그 눈물의 농도가 어떤지를 우리 주님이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. 이 여인은 또 무엇이 달랐을까요? 둘째로 믿음으로 만졌다는 것입니다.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졌을 때 예수님의 능력이 나갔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능력이 나간 것은 이 여인의 믿음 때문이었다고 말씀합니다. 그럼 이 여인은 도대체 무엇을 믿었을까요? 예수님이 누구신지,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알았다는 것입니다.
무턱대고 주님께 나간 것이 아니라 창조의 하나님이시라는 것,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, 학대받는 자를 고쳐줄 수 있는, 마귀에게 붙들린 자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을 이 여인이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. 이 여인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. 딱 한 가지, 이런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의 긍휼함을 얻기 위하여 예수께 나왔다는 것. 이것이 우리 모두 다 걸어가야 되는 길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여인은 무엇이 차이가 있었을까요? 소명자로 살겠다는 결단으로 예수님을 만졌기 때문입니다. 33절에 보니까 결국 이 여인은 자신의 신분을 드러나게 됩니다. 자기는 숨고 싶었고 조용히 예수 믿고 싶었지만 예수님이 억지로 자신을 드러내셔서 신앙 고백을 하게 하심으로 이 여인은 천국 백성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증인의 소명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평생 그날 이후로 복음을 전하면서 살게 되었고 그 결과 초대교회 유명한 권사님까지 되었다는 얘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예수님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? 그 믿음의 고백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구원해 주신다는 겁니다. 그리고 영혼의 구원을 주실 뿐만 아니라 동시에 이 믿음은 우리에게 증인이 되는 소명자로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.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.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할 때 우리 주님의 칭찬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칭찬이 될 줄로 믿습니다.